안녕하세요. 시니어투게더입니다. 오늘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분들이 피부로 가장 와닿는 정책이죠. 어, 시니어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 어, 지하철 교통비 면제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교통비를 면제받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지하철을 이용할 때마다 일회용 교통카드를 이용해서 지하철 교통비를 감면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보시면 일회용 교통카드 발권하는 기계 다들 아시죠? 어, 이 기계로 가셔가지고 일단 주민등록증을 인증하신 다음에 그리고 오백 원을 투입하시면 일회용 교통카드, 우대형 교통카드가 발급이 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에게 유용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매번 신분증과 현금을 가지고 다녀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교통카드 발권기에 가서 일일이 일회용 교통카드를 발급해야 되고 보증금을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 어, 일회용 교통카드를 반납하고 반납하는 과정까지 시간과 비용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일회용 교통카드를 이용하는 방법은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에게 적절한 방법입니다. 둘째, 시니어 패스를 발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인 단순 무임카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생일이 지난 다음 날부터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만 대리인이 아닌 본인이 직접 가셔서 교통카드를 발급하셔야 되고요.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서 동사무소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동사무소에서 교통카드를 발급받는 경우에는 보통 다음 날부터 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 무임카드에는 꼭 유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단순 무임카드는 버스에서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지하철에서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과 버스 환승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단순 무임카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혹은 티머니 카드를 같이 들고 다녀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단순 무임카드를 분실하셨다면 반드시 분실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재발급을 받는 경우에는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대리인이 재발급이 가능하다는 점은 말씀드립니다. 셋째, 은행에서 발급받는 시니어패스 후불식 교통카드가 있습니다. 사실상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교통카드인데요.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일 회권과 다르게 매번 발급할 필요도 없고 앞서 말씀드린 무임카드와 다르게 버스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스가 무료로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 어, 단순 무임카드는 두 가지 카드를 들고 다녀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시니어패스 후불식 카드는 이 카드 하나로 지하철을 일단 무료로 이용하시고 후에 버스는 유료로 이용하시고 후에 또 지하철로 무료로 환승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카드를 두 장 갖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연회비가 칠천 원 발생하지만 저는 이 편리함을 생각했을 때 칠천 원은 기꺼이 지불하셔도 된다고 감히 말씀드리고요. 또한 이 카드는 체크카드, 신용카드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카드 한 장만 들고 나간다면 그 약속 장소까지 교통카드로 이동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결제 기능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이 카드 한 장만 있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카드의 경우에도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순 무임 카드에 더해서 이 시니어패스 카드를 타인에게 양도했을 경우 운임료의 삼십 배 이상의 벌금을 물을 뿐만 아니라 일 년 동안 시니어패스 카드를 이용할 수 없는 자격정지가 생깁니다. 따라서 본인 이름으로 발급받은 시니어패스 카드는 다른 분들에게 절대 양도해서는 안 됩니다. 어, 시니어패스 후불식 카드의 신청 방법은요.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경우에는 가까운 신한은행 영업소에 방문하셔서 신분증을 보여주시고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시니어패스 카드는 서울시 주민만 받는 혜택은 아닙니다. 경기도 주민이시라면 가까운 농협은행에 방문하셔서 어, G패스라는 경기도민 시니어패스 카드와 비슷한 기능이 있는 어, 육십오 세 이상의 무료가 되는 카드가 있고요. 본인이 거주하시는 곳에 따라서 이러한 시니어패스 카드를 발급받는 은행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본인의 거주 지역에 지하철이 있다면 어떤 은행에서 이러한 카드를 발급받는지에 대해서 인터넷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꼭 검색하셔서 해당 은행에 가서 발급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육십오 세 교통카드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